우리 아이 중에 어떤 아이들이냐면 첫 번째가 천식, 아토피 같은 또는 알러지 비염을 달고 사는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고통스럽게 경험하고 있는 그 아이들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 둘째로 자폐 아이들이 너무 늘고 있어요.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근 이십 년 동안, 이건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폐 아이들이 스무 배가 늘어요. 자가면역 질환이 있거나 뇌질환이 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아이들한테는 좀 유별난 식단을 권고를 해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지에프, 씨에프, casein free, 씨에프, gluten free, 우유와 대표적으로 밀가루 같은 그런 글루텐을 먹지 않는다는 게 지에프, 씨에프 식단, 그리고 GAPS 다이어트라고도 하고, 한마디로 가공식품을 먹지 않는 거예요. 우유를 포함해서. 유별나지 않으면 사 먹거나 해먹는 많은 음식들이 아이의 장을 망가뜨리고, 장을 망가뜨려서 피부를 망가뜨리고, 장을 망가뜨려서 뇌까지, 그것을 우리가 장뇌축, 장과 피부의 축, 장과 미토콘드리아의 축 이렇게 얘기합니다. 핵심이 장이기 때문에 장의 생태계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멀리할 음식과 좀 더 많이 먹어야 될 음식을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과 다르게 접근해야 된다고 믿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이자 또 항노화 기능의학을 하는 김경철 원장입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나왔고 노화과학까지 박사과정을 했습니다. 보스턴 터프츠라는 곳에서 영양유전학 공부를 해왔던 사람이고요. 웰케어 티비라는 채널을 통하여서 잘 먹고 잘 자기에 대해서 소통도 하고요. 또 그런 책들도 써왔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더 잘 먹고 잘 자기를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천오 년도쯤인데요. 우연히 잡지 뉴스위크지를 보다가 음식이 유전자를 바꾼다, 또 유전자에 맞춰서 사람이 음식을 먹는 시대가 온다, 그 커버 스토리를 보면서 굉장히 흥분했어요. 왜냐면 제가 갖고 있는 생각과 일치했거든요. 사람마다 먹는 게 다르지, 어떤 사람은 홍삼 먹고 원기를 회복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잘 모른다 그러고, 분명히 사람마다 다를 텐데 그것을 유전자로 잘 설명하고 있었고, 이천삼 년에 Human Genome Project가 완성되면서 전 세계가 디엔에이에 대한 열풍이 막 시작되던 시기였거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음식이 유전자를 바꾼다? 유전자는 타고난 건데 어떻게 바꾸지? 하는데 읽어보니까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타고난 유전자 말고 유전자의 기능을 담당하는 그런 파트, 그것을 이제 어려운 용어로 후성유전학, epigenetics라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그 당시에 이거를 공부를 해야겠다 해서 잠시 유학을 했던 경험도 나요. 그로부터 이십 년 정도 진료 현장에서 보면서 정말 맞는 말 같아요. 음식이 유전자를 바꾸고, 음식이 인생을 바꾸고, 음식이 사실은 인류를 바꾼다. 어떻게 보면 지금 많은 질병들이 음식을 통해서 생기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대표적으로 자가면역 질환, 아토피를 포함해서 피부 질환들, 특별히 뇌기능과 관련된 최근에 자폐 아이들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 거 아시나요? 자폐, 에이디에이치디, 너무 많은 불안증 환자들, 파킨슨이나 뇌질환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있는데 놀랍게도 이것은 음식과도 많이 관련돼요.
음식이 당연히 심혈관 질환과 나아가서 암도 관련돼요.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바꾸고 음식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것은 이론적으로 디엔에이를 바꾼다, 더 나아가서 당신이 먹는 것이 곧 당신이다 라고 말하는 그 유명한 경언처럼 먹는 것만 바꿔도 간증이 풍성해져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이론적으로 알 뿐만 아니라 저희 환자들 통해서 경험하고 있는 얘기들을 좀 들려줌으로써 여러분들이 도전하는 어떤 음식의 변화, 그것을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엔에이는요, 대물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유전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유전자의 힘이라는 것은 생김새뿐만 아니라 심지어 습관도 비슷해요. 유전자의 힘이에요. 질병도 유전적으로 비슷해요. 마치 유전자는 우리 몸의 디엔에이, 한 사람을 결정하는 바뀌지 않는 기본 구조라고 생각해요. 맞는 말이에요. 유전자는 바뀌지 않고 엄마의 유전자와 아빠 유전자가 겹쳐서 그 특성을 다시 또 공유하는 것은 인류가 그 다음 세대로 계속 진화되면서 안전한 장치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한 유전자가 바뀐다는 것은 유전자의 구조, structure가 아니라 유전자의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집안에 가면은 스위치를 켤 수 있는 것들이 형광등도 있고 굉장히 밝은 뭐 나트륨 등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백열등도 있어요. 백열등과 나트륨 등과 형광등은 제조할 때부터 밝기가 정해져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스위치를 켜고 꺼야죠. 유전자에는 스위치를 끼는 부분이 있어요. 이 유전자의 전사체라고 하는 부분, 어떤 특정 기능을 한 유전자의 가장 앞쪽 부분이 스위치를 켜고 끄는데 거기에 작용하는 것을 우리가 후속 유전학이라고 해요. 영어로 epigenetics를 하는데, 유전자, genetics의 epi는 붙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디엔에이의 맨 앞쪽에 붙이고 떼는 그 무엇들을 우리가 후속 유전학이라고 그러고, 이것은 단순히 붙이는 것이 아니라 붙였을 때 그 유전자의 기능이 떨어지는 또는 유전자의 기능이 증가되는 형식으로 유전자를 바꾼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음식인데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은 꿀벌이 암컷일까요? 수컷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벌들은 암컷이에요. 그러면 암컷에서는 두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는 여왕벌이고 하나는 일벌인데, 두 벌, 즉 여왕벌과 일벌, 두 여성벌은 똑같이 같은 디엔에이를 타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유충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성충이 되는데, 유충으로 태어난 지 사 일째에 특정 유충만 골라서 로얄 젤리를 먹일 때 그 유충은 나중에 여왕벌로 자라고요. 그렇지 않고 일반 화분만 먹이는 대부분의 벌들은 그대로 일벌이 돼요. 일벌과 여왕벌은 엄청난 차이를 가져요. 예를 들면은 일벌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여성벌이긴 하지만 임신을 할 수 없는 난임벌이에요. 반면 여왕벌은요, 평생, 한 평생에 일, 이 년 정도 돼요. 반면 일벌은 몇 개월밖에 못 살아요. 여왕벌 같은 경우는 평생 일, 이 년 사이에 이백만 개의 알을 낳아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분석해 보니까 여왕벌에서 생식과 관련된 유전자는 다 활성화되어 있고, 일벌은 생식은 다 꺼져 있고 일만 열심히 할 수 있는 화분, 꽃가루를 딸 수 있도록 주둥이는 커지는 유전자는 커져 있어요. 아주 극적인 예죠. 음식이 유전자를 바꾼다. 타고난 것은 똑같지만 특정 유충에 로얄젤리를 먹었더니, 사람은 로얄젤리 먹는다고 여왕벌 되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아, 음식이 유전자 스위치를 켠다, 끈다. 당대 개인뿐만 아니라 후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굉장히 자명해요. 특히 임신부의 영향이 되게 중요한 사례인데, 임신한 마우스, 우리가 이제 색깔로 쥐의 건강 상태를 본다고 해서 까만색을 학명으로 아구티라고 하거든요. 되게 유명한 실험인데, 검은색 피부 칼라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거는 건강한 쥐, 노란색 피부면은 건강하지 않아서 당뇨나 암이 생기고 수명이 짧은 쥐. 그래서 피부 색깔이 되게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검은색 아구티 마우스들을 임신한 마우스를 골라서 특정 음식을 먹였을 때 특정 음식을 먹이지 않았을 때를 구별을 해요. 그 특정 음식이란 것은 비타민 B군이에요. 엽산을 위시하여서 여러 B군들을 큰 용량을 먹인 그룹과 중간, 그리고 결핍시켜서 세 군 나눴더니 이 결핍시켜서 먹었던 마우스의 이 세대, 즉 태어난 생쥐의 색깔이 노란색으로 바뀌고, 엽산을 강화시켜서 먹었을 때 태어난 쥐는 건강한 쥐라고 하는 검은색 쥐, 아구티 마우스로 태어나는 것들을 보면서, 이게 바로 임신 중에 여기서는 산모쥐죠. 산모쥐가 뭘 먹었는지에 따라서 건강한 후손, 그렇지 않은 후손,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많은 연구자들의 아이디어를 얻게 되는 거예요. 아, 임신 중에 무엇을 먹는지가 단순히 그 산모, 그 자신뿐만 아니라 산모의 이 세대, 심지어는 삼 세대까지 영향을 미친다 해서 이것을 후손 유전학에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이론이기도 해요. 이처럼 음식에는 디엔에이의 스위치를 켜고 꺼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체 실험을 할 수 없잖아요. 인류가 전체적으로 인체 실험을 경험한 적이 있었어요. 언제냐면 혹시 네덜란드에서 암스테르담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 혹시 아세요? 그 유명한 더치 헝거라고 하는 그 시즌인데요. 천구백사십사 년 십이월부터 약 육 개월 정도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가 전 세계의 전선을 형성하고 있어가지고 암스테르담을 점령을 했는데 충분한 병력을 파견하지 못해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암스테르담의 수로를 끊어요. 그리고 아무도 통과하지 못하게 육 개월을 그 겨울에 차단을 시켜버려요. 당시에 한 이백만 명 정도의 시민들이 살았는데 그 중에 일 점 오만 명 정도가 그 기간 동안에 굶어 죽어요. 그래서 더치 헝거라고 하는 유명한 육 개월간에 하루에 칼로리로 계산하면은 한 팔백 칼로리를 못 먹었다고 평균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암흑기였는데, 그 시기에 임신하고 출산한 사람을 나중에 이 세대, 삼 세대 연구를 해봤더니 임신 초기 때 충분한 음식을 먹지 못했던 그룹들이 나중에 이 세대, 삼 세대 때 당뇨와 암이 많이 생긴다는 것들을 봐주는 연구들이 우리가 인체 실험을 강제로 한 거랑 다름없어요. 최근에 산모들 중에 임신 후에 출산 이후에 자신의 몸매를 생각하면서 굉장히 적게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 선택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왜냐면 임신 때는 그 어느 시기보다 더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라고 있는 아이를 위해서 풍부한 단백질과 풍부한 지방과 풍부한 엽산을 포함하여서 디엔에이 메틸화를 좋게 만드는 풍부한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요. 풍부한 탄수화물 얘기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특히 가공식품은 제가 절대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러나 많은 임산부, 특히 초기 임산부들은 구역질이 심하고 먹는 게 힘들기 때문에 안 먹거나 되게 연식이라고 할 수 있는 죽이나 평소에 좋아했던 가공식품들 중심으로 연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이 참 고민스러워요. 저는 반드시 이 기간에 보충제를 먹어서라도 풍부한 지방과 풍부한 단백질과 풍부한 야채를 통해서 얻는 비타민과 미네랄과 아미노산들이 들어오는 것을 너무 중요시 여깁니다.
First ten days, 그러니까 세 살까지의 기간을 말한 것 같아요. 이때의 음식은 또는 영양 습관은 매우 중요해요. 저는 이 관점을 장내 미생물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장내 미생물, 영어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가 임신을 하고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태아의 장내 미생물은 전적으로 엄마한테 의존되고요. 특히 이제 엄마가 출산을 질내로 했을 때 질에 있는 유산균을 왕창 샤워, 입을 벌리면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을 첫 경험하는 것이 태아고, 수유를 통해서 엄마의 유산균을 또 먹고 이러면서 미성숙한 장이 대략 장에서는 아이지에이라고 하는 면역세포들이 첫 한 백 일 정도까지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면역이 충분히 생기는 그 시점에 사람들한테 오픈하는 게 백 일 잔치인데, 그만큼 아이지에이라고 하는 면역도 장에서 만들어지니까 다양한 장내 미생물들이 모이는 그 과정이 매우 중요한데, 그래서 처음 삼 년 정도는 장내 미생물이 자기한테 세팅이 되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은 이때 무엇을 먹느냐가 매우 중요해요. 근데 저는 이제 사실은 뭘 먹는지를 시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시작하는 이유식은 정말 맞는 것인가? 아마 이유식 여러분들 대부분이 제일 먼저 쌀뜨물부터 시작해가지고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는 과일도 포함되고 그 다음에 조금 조금씩 고기도 집어넣고 하는데, 많은 부분들이 영유아 단계부터 청소년 더 나아가서 사회 전체가 지나치게 탄수화물을 중심으로 하고 그 탄수화물조차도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중심으로 구성되는 식단을 너무 어린 시절부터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가 생겨요. 근데 그 중에 장내 미생물 관점에서는 나쁜 탄수화물들을 먹고 자라는 나쁜 유해균들이 과증식되는 경험들을 하게 되고, 기본적으로 식단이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장내 미생물의 종수도 다양하지 않아요. 단순히 그런 유해균, 유익균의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게 좋은 접근은 아니에요. 저는 종종 아프리카를 가면은 사하라라는 사막이 있고, 사하라 사막 위쪽, 예를 들면 리비아 사막이나 이집트 사막을 가면은 흔히 말하는 나쁜 동물, 사자, 악어 별로 없어요. 그러나 좋은 동물도 없고 풀도 없어요. 즉 생태계가 황폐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 desert, 사막이라고 하는 거죠. 반면에 쭉 내려가면은 세렝게티가 있거나 초원과 정글이 있는 곳들은 나쁜 동물이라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맹수라고 하는 사자, 우리를 잡아먹을 수 있는 악어, 무서운 동물들이 많아요. 그러나 그 환경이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청소년 이하 더 나아가서 엄마가 컨트롤할 수 있는 세 살 이하는 다양한 음식을 다양하게 먹게 함으로써 장내 미생물의 생태계를 사하라 사막처럼 만들 것이냐 아니면 세렝게티처럼 풍성하게 만들 것인지는 엄마의 지식이 매우 중요하고 아이의 순응할 수 있도록 집안 음식 문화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제일 쉬운 접근이 가공식품을 먹지 않는다예요. 가공식품에 길들여지지 않는 아이를 만드는 거고, 그렇기 위해서는 식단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뭘 먹을 것인가를 고민을 전 세계에서 많이 해요. 건강에 관심 있는 많은 학자들 또는 연구자들, 임상가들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지에프, 씨에프, casein free, 씨에프, gluten free, 우유와 대표적으로 밀가루 같은 그런 글루텐을 먹지 않는다는 게 지에프, 씨에프 식단, 그리고 GAPS 다이어트라고도 하고, 한마디로 가공식품을 먹지 않는 거예요. 우유를 포함해서. 그리고 거기서 나아가서 가능한 식물을 최소화하고 동물성 고기를 많이 먹는다. 이런 게 이제 대원칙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런 강력한 지에프, 씨에프 식단을 하라고 권유하지 않아요. 다만 우리 아이 중에 어떤 아이들이냐면, 첫 번째가 천식, 아토피 같은 또는 알러지 비염을 달고 사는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고통스럽게 경험하고 있는 그 아이들이 좀 많아지고 있어요. 둘째로 자폐 아이들이 너무 늘고 있어요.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근 이십 년 동안, 이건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폐 아이들이 스무 배가 늘어요. 아이들 숫자는 줄지만 학급의 자폐 비율은 더 늘고 있고, 우리 아이가 유난히 느리다고 생각하시는 부모들이라면은 당연히 좋은 음식들은 일반적으로는 다 권장해요. 일반적인 식단을 저는 당연히 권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가면역 질환이 있거나 뇌질환이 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아이들한테는 좀 유별난 식단을 권고를 해요. 유별나지 않으면 사 먹거나 해먹는 많은 음식들이 아이의 장을 망가뜨리고, 장을 망가뜨려서 피부를 망가뜨리고, 장을 망가뜨려서 뇌까지, 그것을 우리가 장뇌축, 장과 피부의 축, 장과 미토콘드리아의 축 이렇게 얘기합니다. 핵심이 장이기 때문에 장의 생태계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멀리할 음식과 좀 더 많이 먹어야 될 음식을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과 다르게 접근해야 된다고 믿어요. 의사들의 상식은 뭐냐면 음식물 피라미드라고 하는 맨 밑에가 탄수화물, 탄수화물과 채소, 그 다음에 위에가 좋은 단백질, 맨 마지막이 지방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공부했던 의사들은 탄수화물은 좋은 거고 지방은 나쁜 거야. 특별히 심혈관 질환이 증가가 되고 있는 한국의 어떤 데이터를 봐서도 지방은 나쁜 거고 탄수화물은 좋은 거라고. 그 탄수화물의 한 구석에는 시리얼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너무 전통적으로 의사들에게도 각인됐고, 아니면은 모든 미디어들이 음식물 피라미드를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학교의 식단 구성도 대부분 이렇게 구성되거든요. 이것을 upside down 시켜서 좋은 지방, 좋은 단백질, 그리고 좋은 탄수화물 중에서 당지수가 낮거나 아니면 당 스파이크가 올라가지 않는, 그리고 그것을 어떤 식으로 가공해서 먹을 것인지를 발상을 전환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지금 주류 음식들이 어떻게 보면 잘못 가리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영상을 통해서 힘을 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이렇게 upside down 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아이가 느리게 자라거나 자가면역 각종 질환이 있거나 아이가 약한 부분이 있으면 엄마가 좀 더 유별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건선이나 아토피나 너무 많죠. 또 자가면역 중에 진단명 붙이지 않은데 나는 증상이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또 그런 경험도 있어요. 어떤 음식을 안 먹었더니 괜찮고 어떤 음식을 먹었더니 나빴던 경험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이 경험들이 사실은 모여서 하나의 지식이 되고 있는 것을 최근에 마이크로바이옴 개념으로 그것을 많이 풀어나가거든요. 마이크로바이옴에서 핵심 중에 하나가 장 점막이에요.
왜냐하면 장점막에 무수히도 많은 면역세포가 있고 무수히도 많은 신경세포가 몰려있고, 기본적으로 장이란 것은 어떤 곳이죠? 우리가 먹고 배설하는 통로잖아요. 대장 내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더럽다고 생각하는 많은 독소들을 배출하는, 즉 배변활동을 하는 그 통로이기 때문에 장점막이 새어나지 못하게 장점막끼리, 세포끼리 타이트하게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식단 중에서 지방이 부족할수록, 아미노산, 즉 단백질이 부족할수록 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원소가 부족해지면 느슨해져요. 이것을 그 유명한 새는 장 증후군, leaky gut syndrome이라고 해서, 느슨해지면 우리가 음식 가운데 독소들은 대변으로 제거해줘야 되는데 그 독소들이 이제 endotoxin이라고 하는 것들이 새는 장 증후군을 통해서 다시 혈류로 통해 가지고 온 시스템으로 가서 전체 당독소라든지 염증 매개 물질들이 온몸을 다니면서 곳곳에 염증을 과활성화시켜서 그것을 자가 면역 방식으로나 또 더 나아가서는 뇌는 사실은 그런 것으로부터 차단되거든요. 뇌 혈관 장벽이라고 하는 비비비라고 하는 장벽을 통해서 엄격하게 그런 독소를 차단하는데, 그걸 뚫고 들어가는 유일한 방법이 미주신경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장에도 충분히 존재하고 당연히 뇌에도 미주신경이 존재하는 때문에 미주신경 트랙을 통해서 장에 있는 독소들이 쭉 따라 올라가요. 대표적으로 파킨슨의 한 이론 중에 하나가 alpha-synuclein이라고 하는 당 독소가 쭉 올라가면서 파킨슨을 일으킨다라는 것이 장뇌축으로 보는 관점 중에 하나예요. 마찬가지 저희는 마이크로바이옴 검사를 해보다 보면은 어, 아이들한테는 없어야 되는 균주가 자폐 아이들한테는 엄청, 그리고 피부 아토피 환자들 중에 대략 한 다섯 배 정도로 많이 증가되는 Clostridium difficile라고 하는 그런 아주 악성 균주들이 장에 또아리 트는 것을 봐요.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어떤 음식의 부족을 통해서, 대표적인 부족이 지방과 단백질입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 지방을 먹지, 얼마나 많은 단백질을 먹지 했을 때 돌이켜보면은 그냥 어쩌다 한번 고기 먹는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지방과 단백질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점 중에 장점막을 느슨하게 만드는 그런 결핍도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이들이 먹고 있는 식단을 돌이켜 보셨을 때 가장 안 좋은 식단, 즉 초가공식품. 여기 초가공식품에는 대표적인 게 밀가루예요. 그리고 설탕을 포함하여서 포만감도 느끼고 어떤 음식을 통해서 즐거움도 느끼게 하지만 영양가치가 매우 부족한 것이 우리를 대체하고 있는 것들을 일단 제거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 그래서 채소냐 단순히 고기냐의 논쟁을 넘어서 좀 더 많은 지방과 좀 더 많은 단백질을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또 그 부분 중에 신경 전달 물질, 특히 호르몬 이런 것들이 지방이나 단백질로부터 합성의 근원이 되고 합성을 하는 대사 과정에서 핵심이 되는 것이 지방과 단백질로부터 유래가 돼요. 비타민조차도 예를 들면 비타민 비 일, 이, 삼, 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지용성 비타민들, 비타민 D를 포함해서, 비타민 D가 꼭 햇볕 통해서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생선의 간이나 내장에서 들어와요. 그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과 이런 아미노산들은 기본적으로 식물성보다는 동물성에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풍부한 내장, 풍부한 동물성 고기들을 많이 먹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 엄마들이 좀 놀라요. 우리가 보통 학교를 가면 급식 시간에 간식 시간들이 있거든요. 아이들 기분 좋게 하려고 떡볶이도 해주고 오뎅도 하고, 또 좀 더 깨어있는 학교는 야채를 많이 먹자 해서 야채 시간도 있어요. 근데 고기를 많이 먹자라고 강조하는 그런 학교의 문화가 없듯이 집안 내에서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라면 끓여주고 또 김밥 만들어주고 빵을 만들어주거나 이런 문화보다는 전 좀 더 좋은 고기, 여기서 말하는 고기는 꼭 살코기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내장을 통째로 먹는 방식의 문화를 좀 바꿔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는 자폐 아이를 치료하는 발달센터를 같이 운영하고, 저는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발달장애 아이들을 경험을 했어요. 저는 이제 기능의학을 하는 의사다 보니까 일반 어른들 기능의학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한 사 년 전에 멀리 충북에서 한 아빠가 오셔서 장내미생물 검사 해달라고 했는데 아이가 발달장애인 거예요. 근데 아이가 그 짧은 시간대도 집중 못하고 굉장히 아빠를 힘들게 만든 거 보고서 발달장애는 치료가 뭐가 있지? 의사들이 모든 질병에는 다 약제를 개발하는데 이 에이에스디라고 하는 발달장애 약제가 없는 거예요. 무슨 치료가 있지? 무슨 과에서 보지? 진단을 스펙트럼을 넓혀놨지만 치료가 없는 병이 있다니, 저도 그때 좀 충격받았어요. 그리고 다른 질병과 달리 소아의 발달장애는 그 아이뿐만 아니라 그 가정의 삶을 멈추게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충분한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장내 미생물 치료를 제가 적극적으로 해드렸어요. 장내 미생물 치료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특별히 Clostridium difficile 같은 또는 Proteus mirabilis 같은 유해균 중에 특별히 뇌를 안 좋게 해주는 유해균들을 제거해주는 거예요. 제일 쉬운 치료예요. 항생제를 줘가지고 제거하는 치료도 있고, 좋은 유산균도 집어넣고 장내 미생물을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 또 장점막을 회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저희가 치료했는데, 실제 마이크로바이옴이 좋아지고 아이가 호명이라든지 언어 발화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호전되는 것들을 경험했고, 그 이후에 발달 아이들이 오면서 반대로 악화되는 과정을 봤더니 아이가 라면 먹고 밀가루 먹고 확 불안감이 증가되는 이런 실제 음식에 따라서 그 아이의 컨디션이 확확 좋아지고 나빠지는 것들을 보면서 음식도 중요하고 장내 미생물 치료도 중요하겠구나. 너무나 많은 연구들이 장내축에 관련해서 특히 자폐 아이, 파킨슨, 에이디에이치디, 불안이라든지 뚜레 증후군이라든지 조현병까지 포함해서 장이 뇌를 치료하는데 핵심이구나. 근데 왜 우리는 이런 게 익숙하지 않았나 봤더니 우리는 모든 과들이 분리돼서 배워요. 신경과, 정신과는 뇌만 보고 소화기과는 장만 보고, 이렇다 보니까 두 개를 연결시킨다는 그런 관점에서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임상 적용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나 사이언스 페이퍼를 포함해서 장을 치료해야 뇌가 치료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연구들, 이게 이 연구가 이제는 주류가 됐어요. 심지어는요, 건강한 사람을 대변을 먹이는 게 가장 강력한 치료예요. 그걸 영어로 에프엠티, Fecal Microbiota Transplantation이라고 해요. Supplement, 보조제를 주는 정도가 아니라 transplantation, 이식을 하는 거예요. 실제 우리가 유산균 같은 경우는 기껏 해봤자 한 십억 개에서 백억 개 정도의 좋은 유산균을 집어넣는데 microbiota를 transplantation, 이식하는 경우는 백조 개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하자면은 척박한 환경에 있는 식물을 자라기 위해서 비료를 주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옥토에서 자라는 그 모판채 바꿔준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에프엠티 연구는 파킨슨 치료, 치매 치료, 그리고 뇌질환 중에 대표적으로 자폐 아이들 치료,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에 굉장히 많은 탄탄한 임상 연구들이 나올 정도로 장을 치료하는 획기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건강한 사람 대변을 먹는다고 또는 대변을 주입시킨다고, 하지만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에프엠티 이야기는 들었을 거고 그것이 이제 현실이 되고 있는데 좀 더 많은 치료를 해야겠지만 저는 새로운 뇌질환 치료의 하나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 먹기의 핵심은 사실은 잘 싸기예요. 여러분의 똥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바나나처럼 생긴 사람이 있는 반면에 토끼똥처럼 노는 사람이 있고 또는 항상 변이 이렇게 풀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바나나처럼 Bristol scale 삼, 사 번에 해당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단단하게 변을 보는 사람 또는 풀어지는 사람 아니면 장이 항상 가스에 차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 장내 미생물, 예전에는 이건 잘 몰랐을 때는 과민성 대장이라고 표현했는데 이제는 연구가 많이 진행되면서 장내 미생물이라는 표현으로 쓰고 그것을 불균형이라는 표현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어떤 음식을 먹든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랑 공존하고 있는 장내 미생물의 좋은 먹이가 되는 것을 먹는다. 내 안에 좋은 생태계를 가꾸는 것이 중요하다는 관점으로 나 그리고 나의 아이들이 무엇을 먹는지를 이 채널 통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